자, 이번 문제 사 차 방정식의 네 근을 알파 일, 알파 이, 알파 삼, 알파 사라고 했어. 자, 근을 알파 일, 알파 이, 알파 삼, 알파 사라고 했으니까 나는 엑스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b를 우리는 어떻게 인수분해할 수 있다? x 빼기 알파 일, 알파 일, x 빼기 알파 이, x 빼기 알파 삼, x 빼기 알파 사라고 이렇게 식을 놓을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음, 또 뭐가 주어졌냐면 얘, 얘를 주어졌어. 얘, 얘가, 얘가 이라고 주어져 있네요. 자, 그랬을 때 a 더하기 b를 물어봤어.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용할까 봤더니 여기에다가 x에 뭐 대입하면 돼? 일 대입하면 x에 x에 일을 대입해서 쓰면 얘가 나오는 거죠. 그렇다면 일 빼기 알파 일, 일 빼기 알파 이, 일 빼기 알파 삼, 일 빼기 알파 사라고 했는데 얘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? 얘가 얘가 이라는 건데 x에다가 나는 일을 대입하고 있었으니 좌변에도 대입을 해주면 얘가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야. 그렇다면 a 더하기 b는 얼마다? 이항하니까 요거 요거 이항하니까 이 빼기 일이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된다? 그렇지. 일이 되겠다. 그래서 여기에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한다. 뭐 요런 정도 잘 파악하시면 되겠다.